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의 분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부의 분수. 1장 무엇이 부자를 만드는가의 네 번째 주제예요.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래서 이제 4편입니다. 4편. 굉장히 이 주제로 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마지막 편이고요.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1, 2, 3편, 네 번째 주제 1, 2, 3편 내용을 이제 한지 시간이 꽤 돼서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첫 번째로 당신의 노동력에 대한 정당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생각을 바꿔야 된다. 그 무슨 얘기냐면 나는 정당한 보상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꾸준히 열정을 갖고 에너지를 쏟고 일을 지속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면 내가 정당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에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그 악순환이 반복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슨 얘기했냐면 경제 위기 또는 경제 침체가 문제인가. 물론 경제 위기 때 망하는 사람들, 그리고 돈을 잃는 사람들, 가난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지만 그때도 그걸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그때 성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때 오히려 돈을 벌고 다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핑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것도 아니라고 하면 이제 사회적 구조 때문인가. 가난한 나라에도 부자는 있고요. 부자 나라에도 가난한 사람은 있습니다. 아프리카에도 세계적인 부자들이 있어요. 동남아시아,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 사는 동남아시아에도 부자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나라는 내가 어느 정도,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가 헬조선이다, 우리나라에서 성공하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전 그런 마인드조차도 결국에 내가 나를 작은 그릇에 가두고 내가 지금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이유는 그래 맞아 헬조선이야, 여기 헬조선에서 어떻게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돼, 이렇게 스스로 이제 가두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보다 훨씬 열악한 환경에 있는 나라에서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것도 결과적으로는 사회적 구조라고 치부하는 것도 결국에는 핑계에 불과하다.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거는 다름 아니라 오늘 이제 네 번째 시간에 결론을 내릴 건데, 그거는 당신이 부자가 아닌 이유는 당신이 갖고 있는 작은 그릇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초콜릿 분수, 예, 제가 이제 부의 분수인데, 부의 분수는 그 돈을 담는 이제 그릇들이 이제 쭉 있다고 했죠. 이 초콜릿 분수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 초콜릿이 계속 이제 반복돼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리면 이 분수죠, 분수. 분수도 보시면 여기 이게 이제 그릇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 물이 담길 수 있는 양은 이 크기에 따라 정해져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의 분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뭐냐면 아까 처음에 초콜릿 분수 그리고 실제 이제 분수에서 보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물은 계속해서 이제 공급이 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돈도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있다. 계속해서 충분히 쌓일 만큼, 모든 그릇을 다 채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쌓일 만큼 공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그릇이 작으면 담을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다는 거죠. 내가 그릇이 크면 그만큼 더 많이 담을 수 있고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제 부자가 되려면 이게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다른 핑계를 댈 것이 아니라 이거는 결국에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그릇이 작은 그릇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생각해 보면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갖고 있는 그릇을 큰 그릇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맹자께서 말씀하셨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도 그가 나를 친하게 여기지 않을 경우는 자신이 사랑하는 마음을 반성해보고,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데도 다스려지지 않을 경우는 자신의 지혜를 반성해보고, 다른 사람에게 예를 갖추어 대하는데도 그것에 상응하는 답례가 없을 경우는 자신이 공경하는 마음을 반성해 보아야 한다. 어떤 일을 하고서 바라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모두 돌이켜 자신에게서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 자신의 한 몸이 바르면 천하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돌아온다. 그래서 시경에서는 영원토록 하늘의 명을 따르니 스스로 많은 복을 구하는구나 고 했다. 어떤 일을 하고서 바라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모두 돌이켜 자신에게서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
결국에 지금 제가 무엇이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처음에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야기는 결국에 핑계를 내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거를 다 타인이나 외부에 돌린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나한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책임을 내가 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이 맹자께서 얘기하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읽어볼게요. 위에서 언급한 가난한 이유들에는 공통점이 있다. 가난의 이유를 자기 자신이 아닌 타인이나 외부 환경에서 찾는 것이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며 자신의 가난한 삶을 합리화한다. 당신보다 더 열악한 환경 속에서 타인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자기 스스로 극복하여 부를 이루어낸 사람들은 너무도 많다. 그들이 집중했던 것은 주변 환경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자신의 그릇이었다. 이들은 큰 그릇을 갖는 것이 진정한 부자가 되는 길임을 깨달은 사람들이다. 당신이 부자가 아닌 이유는 당신이 갖고 있는 작은 그릇 때문이다. 당신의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당신을 도와주려 해도 당신이 작은 그릇을 들고 서 있다면 당신은 큰 부를 담을 수 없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주변 경제 상황이나 여건이 아무리 호전되고 변화된다 하더라도 당신이 작은 그릇을 들고 서 있다면 당신은 큰 부를 담을 수 없을 것이다. 당신 그릇의 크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결정권을 타인이나 주변 상황에 맡겨버린다. 당신의 당연한 권리를 너무 쉽게 포기한다. 이제까지 다른 사람에게 맡겼던 당신의 권리를 찾아와야 한다. 당신 그릇의 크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 보시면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그 부자가 된 사람들 주변에 그런 사람들은 자신만의 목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언가 일을 계획을 하고 자기가 추진을 하고, 만약에 그렇게 하다가 그 일을 실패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질 준비가 언제든지 돼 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하지 않고 어떤 자기 상관 아니면 회사의 자기 사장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목표를 하기 위해서 자기 시간을 그 사람한테 쓰게끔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신이 목표가 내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열정이 그만큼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시간만, 그 조직 속에서 시간만 때우다가 다시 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책임감도 어떻게 보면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책임감도 적고, 왜냐면 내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진짜 에너지를 쏟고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저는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3달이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3달 거의 다 채워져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오늘로 이제 2300명을 넘었습니다. 넘었는데 쭉 돌이켜서 보면 처음에 한 달 정도까지는 100명에서 한 150명 정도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달에 한 1000명 가까이 늘었어요. 그리고 지금 세 번째 달에 이제 2000명이 좀 넘었죠. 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 제 유튜브 구독자 목표는 올해 말까지 일단은 목표는 5,000명을 채우는 게, 5,000명을 이렇게 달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자 5,000명. 근데 물론 이제 안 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계획을 했던 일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일, 그러니까 일요일만 빼고 매일, 만약에 제가 일요일 날, 뭐 월요일 날 이제 약속 있어서 못하는 경우에는 일요일 날도 이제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6일은 제가 관련된 암호화폐에 관련된 이제 시황이라든가 그 이야기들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 제가 2012년도, 2013년도에 글로 썼던 이 부의 분수를 무엇이부자를만드는가, 이 부의 분수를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글로 작성된 컨텐츠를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coughs> 추가적으로 앞으로 이제 그냥 경제 전반에 관련된 내용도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내서 그냥 경제, 이게 뭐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제가 아니면 그때 이제 이슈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내년 1, 4분기 안에 이제 10,000명을 달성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내년 말까지 목표는 5만 명이 목표예요. 5만 명. 그렇게 이제 목표를 세워놨는데, 그러면 저는 제 목표를 위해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뭐냐면 일을 할 때 그냥 시간하고 돈하고 바꾸는 일. 내가 이만큼 내 시간을 그냥 이 사람한테 할애하고, 그리고 그 돈을 번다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발전이 없다. 그리고 성장해 나갈 수가 없다. 결국에 뭐냐면 내가 내 시간을 할애해서 어딘가에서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내 목표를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카페에 가서 만약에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하면 그 카페에 가서 일을 하는 동안에 고객 응대하는 법을 뭐 수준을 높인다던가, 그래서 좀 친한 단골 고객을 내가 뭐 이번 달에 몇 명을 만들겠다. 아니면 이번 달에 이제 처음 들어가서 처음에는 내가 이제 아메리카노 만드는 거, 뭐 라떼 만드는 거 몇 가지를 배웠는데 뭐 한 달 안에 이 카페에 있는 모든 음료를 레시피를 내가 배워서 숙달해서 그거를 다른 레시피를 보지 않고도 만들어내는 게 내 목표다. 이런 식으로 내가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내 목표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는 확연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오너가 돼서 관리자가 돼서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할 때 여러분 같이 일을 하는 팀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팀원들 중에 이런 마음을 갖고 일하는 팀원, 그리고 그렇지 않고 그냥 시간만 때워서 그냥 그 시간에 의한 보상만 받는 팀원하고 구별이 안 되겠나요? 당연히 그건 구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제가 이제 처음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부수적인 어떤 기회들이 나중에 충분히 다시 온다는 겁니다. 예. 좀 말이 샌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당신 그릇의 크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결정권을 그냥 타인한테 맡긴다는 거예요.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고, 그리고 주변 상황에 맡겨버린다는 거죠. 지금 내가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난 이거밖에 할 수 없어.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그 새로운 어떤 돌파구를 찾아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권리예요, 권리. 여러분들의 권리를 그냥 포기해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를 그냥 넘겨주지 마세요. 그래서 내 스스로 내 목표를 만들어서 그 일을 추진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예. 그 다음 읽어볼게요. 말이 좀 길어졌네요. 당신이 부자가 아닌 이유를 더 이상 다른 곳에서 찾지 마라. 당신이 아무리 생각 없이 하는 말과 행동들이 당신을 작은 그릇에 가둔다. 당신의 현재 상황을 만든 것은 어느 누구도 아닌 당신이 했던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것이다. 또한 중요한 것은 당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의 액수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릇의 크기이다. 따라서 당신이 생각해야 할 것은 큰 그릇을 어떻게 가질 것인가가 되어야 한다. 큰 그릇을 갖기 위해 앞으로 할 당신의 선택과 행동이 모여 미래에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 줄 것이다.
이제 당신의 작은 그릇을 깨라. 일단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현재 내 상황이 진짜 빈털털이다. 아니면 뭐 빚밖에 없다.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극복하고 나는 이렇게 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니까 나는 충분히 돈을 벌 수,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내 마인드를 컨트롤 해야 된다. 그 마인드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부의 분수가 사실 그거예요. <coughs> 제가 이제 이걸 계속 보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부의 분수를 보면서 내가 현재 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내 그릇이 이만하다고 하면 나는 이만한 돈을 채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내가 돈이 지금 진짜 그릇은 작은데 여기 이 작은 그릇에 돈을 이만큼 쌓아놨다고 하더라도 그 돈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결국에 내가 갖고 있는 그릇이 중요한 것이다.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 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가 실제 이제 사업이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가면서 빚만 7천억이 넘는 그런 상황이 됐었어요. 됐었는데 은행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은행에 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다시 나한테 기회를 달라. <coughs> 내가 지금 너희한테 이렇게 돈을 빌려서 마이너스가 나 있는 상황인데 나한테 다시 기회를 주지 않으면 니들이 이 빚이 어떻게 보면 다 떠안는 것이 된다. 근데 나한테 기회를 한 번 더 줘서 내가 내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서 그러면 사업을 일으켜서 나는 니들한테 진 이 빚도 내가 다 갚겠다. 갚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다시 트럼프를 보고 돈을 빌려줘서 다시 이제 트럼프가 재기에 성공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그릇이 진짜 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의 대통령이 됐겠죠. 뭐 사업가로서도 성공을 하고 미국의 이제 대통령까지 된 그런 사람인 겁니다. 제가 이제 그때 글을 쓸 때는 도널드 트럼프는 뭐 대통령은 아니었었는데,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상황이 진짜 나는 가진 게 하나도 없는 그런 빈털터리다 하더라도 그 상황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마인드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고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유튜브 보면서 그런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유튜브 보면서 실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학력도 별거 없고, 뭐 제가 학력 이거를 비하 발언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진짜 뭐 제 학력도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런 요즘 시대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고 내 목표만 명확하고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그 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열정만 충분하다라고 하면 누구나 사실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아, 내가 무슨 유튜브야, 아니면 내가 뭘 어떻게 누군가한테 뭘 하겠어, 내가 가진 것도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도 관심 갖는 분야는 하나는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하는 분야는 누구든지 하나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그게 게임이든 노는 거든 아니면 뭐 술을 마시는 거든 뭐가 됐든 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술을 진짜 나는 종류별로 다 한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커피를 좋아한다, 그럼 커피에 대해서 커피 투어를 하면서 또 뭐 영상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커피 맛에 대해서 평가하고 이야기하고, 이 카페는 어떻다더라. 전국에 카페 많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커피 투어를 다니면서 그 지역에 맛있다는 커피집을 방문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소개하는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매니아들은 어디에도 다 저는 있다고 봐요. 그 이제 물론 수요는 그 시장 사이즈에 따라서 물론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는 누군가 다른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 그리고 뭐 좋아하는 분야가 있으면 그런 부분에서 한번 유튜브 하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저도 하잖아요. 저도 하고, 그리고 뭐 진짜 나이 드신 뭐 박막례 할머니 계시잖아요. 그분도 <coughs> 유튜브 하시잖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저는 해보시라는 거예요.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세워서 한번 해봐라. 깨질 때 깨지더라도. 그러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저 지금 유튜브 할 때 들어가는 돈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습니다. 처음에 이제 마이크랑 카메라 산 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이 어차피 컴퓨터 쓰면서 인터넷 쓰고 있던 거니까 뭐 추가로 돈 드는 거 없죠. 저 같은 경우 편집도 안 하잖아요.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립니다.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리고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잠시만요.
제가 목이 계속 간질간질해서요. 썸네일 같은 경우도 저는 뭐 제가 잘 이렇게 할 줄 몰라서 그냥 그림판으로 해서 저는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이 유튜브 하는데 추가적으로 저는 돈이 들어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유튜브 하는데 뭐 이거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못한다, 그런 거는 사실 핑계에 불과하다는 거죠. 핑계에 불과하고 누구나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읽어볼게요. 이제 당신의 작은 그릇을 깨라. 그것이 가난의 원인을 제거하는 첫 번째 일이다. 작은 그릇을 깨는 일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제까지 당신이 살아오면서 했던 생각, 말, 행동, 그리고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살아온 시간 동안 강화되었기 때문에 단 한 번에 그것이 깨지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하지만 그래도 깨야 한다. 그래야 당신만의 큰 그릇을 가질 수 있다. 이제까지 해온 여러분들의 선택, 그리고 제 선택이 오늘의 여러분들을 만든 거고 오늘의 저를 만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5년 뒤, 3년 뒤, 1년 뒤에 미래에 있을 여러분들의 모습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는 말과 행동과 여러분들의 습관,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택들이 모여서 1년 뒤에 여러분, 3년 뒤에 여러분, 5년 뒤에 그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저도 마찬가지겠죠, 당연히. 오늘부터 제가 하는 말, 행동, 그리고 태도, 선택들, 의사결정들, 이것들이 모여서 1년, 3년, 5년 뒤에 제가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했던 뭐 말, 행동들은 일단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과거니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는 말과 행동과 선택들을 바꿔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삶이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하면 그 만족스러운 삶으로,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싶다고 하면 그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바꿔 나가야지만이 5년 뒤에, 그리고 3년 뒤에, 1년 뒤에 이렇게 여러분들 삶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제 삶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어떻게 보면 영상을 찍고 올리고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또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들과 또 얘기를 하고 사업의 기회를 찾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오늘 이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냐면 당신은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가? 예, 저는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이런 거예요. 그냥 단순히 돈 벌면 좋다니까 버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을 왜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내가 돈을 벌어야만 하는 어떤 절실한 이유가 있어야지 저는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작은 그릇을 깨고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성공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당신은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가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로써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